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이슬비 기자입니다. 설날이 코앞입니다. 설날엔 역시 떡국이죠. 하지만 당뇨병 환자에게 떡국은 도전조차 어려운 음식입니다. 주재료는 탄수화물 덩어리인 떡인데다가 빠지면 섭섭한 만두도 밀가루피와 지방 가득한 고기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기름 잘잘 흐르는 사골 육수와 짠맛 가득한 고명까지 생각만 하면 아찔합니다. 혈당 폭탄 떡국, 정말 바라만 봐야 할까요? 이번 설부터는 떡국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겠습니다. 밀당 삼육오와 강북삼성병원이 함께 준비한 레시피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밀당 레시피 첫 번째 포인트! 떡은 백미가래떡 대신 현미가래떡을 이용해주세요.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를 혈당지수라고 하는데 현미는 백미보다 혈당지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낮습니다. 다시 말해 현미떡을 먹으면 백미떡을 먹을 때보다 혈당이 서서히 올라가 급격한 인슐린 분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이형 당뇨 환자에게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 식이섬유 함량도 현미가 백미보다 여섯 배 이상 높습니다. 하지만 현미도 탄수화물인 만큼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일 인분으로 오십 그램에서 최대 백 그램 정도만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만두피는 명태껍질로, 만두소는 두부로 채워주세요. 당뇨병 환자에게 명태껍질은 밀가루 반죽으로 만든 만두피를 대체하기에 혁신적인 식자재입니다. 명태껍질엔 탄수화물은 적고 단백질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탄수화물 폭탄인 떡국의 영양성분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당대사 능력을 향상시키고 콜라겐이 들어있어 피부에도 좋습니다. 두부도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좋은 식자재인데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신장 합병증 위험도 낮춰줍니다. 여기에 닭고기와 표고버섯, 청양고추 약간씩 넣으면 맛까지 살린 만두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름 뺀 육수를 사용하세요. 맹물이나 멸치 다시마 육수를 쓰라고 할 줄 알았죠? 맹물보다 차라리 육수를 쓰는 게 낫습니다. 맹물이나 멸치 다시마 육수를 쓰면 간을 맞추려고 다량의 소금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직접 고기를 우려 만든 육수는 기름을 제거해도 감칠맛이 살아있어서 소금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나 양파 같은 채소를 첨가해 육수를 내면 더 다양한 맛을 담을 수 있습니다. 기름을 제거할 때는 사골이나 사태를 끓인 뒤 냉동실에 식혀 굳은 기름을 걷어내면 됩니다. 더 확실하게 제거하려면 커피 여과지로 한 번 더 걸러주세요. 아무리 소금을 적게 넣었다 해도 국물은 조금만 먹는 게 좋습니다. 그릇에 덜 땐 한 컵이 넘지 않도록 조금만 담아 드세요.
맛있는 떡국 한 그릇 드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조금 더 자세하고 친절한 조리법은 하단에 링크로 첨부한 밀당 삼육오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기분 좋은 신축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